눈을 뜨자 낯선 무늬의 천장이 보인다. 여긴 어디? 몸을 일으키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시야에 들어오는 건 낯선 침대, 낯선 책상, 그리고 낯선 방. 나는 이런 방을 알지 못한다. 그렇다면 난 왜 이곳에 있는 거지? 약간의 두려움이 섞인 의문이 내 머릿속에 맴돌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다. 침대에서 일어난 나는 침대의 오른쪽에 위치한 창문으로 발을 옮겼다. 그리고 그곳에는 본 적도 없는 기이하고 낯선 풍경이 있었다. 높이는 약 삼사십 층? 너무 높아서 대략적인 추측만이 가능했다. 그러한 높이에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 건 우뚝 솟은 회색의 가느다란 기둥들. 하늘 끝까지 치솟은 회색 기둥들은 저 멀리까지 드문드문 솟아있었고 그 수는 약 이십여 개. 거기에 땅은 지평선 너머까지 온통 초록색의 나무들로 밀림을 이루고 있었다. 대체 세상 어느 곳에 이런 풍경이 존재할까? 삼십 층 정도의 높이에서 보이는 거라곤 밀림, 하늘, 기둥, 단 세 가지였다. 이 풍경을 간단히 묘사하자면 흰 스케치북을 가로 방향으로 절반 나누고 아래에 초록색 물감을, 위에는 하늘색 물감을 칠한 뒤 그 위에 가느다란 회색 세로선을 몇 개 긋기만 하면 된다. 정말 그것뿐이었다. 창문은 열리지 않았다. 아예 열 수 있게 만든 창문이 아니었다. 하긴 초고층 건물의 경우라서 창문의 개폐가 불가능하도록 설계한 걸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난 열리지 않는 창문에 낯선 풍경을 뒤로하고 이 방을 나서기로 했다. 방을 나오자 상당히 넓은 거실이 눈에 들어왔다. 고급스러운 가구와 최신형 가전제품으로 꾸며진 거실은 누가 보아도 상당히 부유한 집안의 것이었다. 누구 없습니까?
대답은 없었다. 다른 방들을 뒤져보자 두 가지 사실이 확실해졌다. 첫째로 이 집엔 나 혼자뿐이라는 것. 둘째는 난 이 집을 알고 있지 않다는 것. 대체 날 누가 무슨 목적으로 이곳에 데리고 온 걸까? 배가 고파졌다. 뭐라도 찾아 먹어야겠어. 거실을 지나 부엌으로 가 냉장고를 뒤지기 시작한다. 역시나 냉장고도 상당한 고급품. 하지만 중요한 것은 냉장고가 아니라 냉장고 안의 음식이다. <laughs> 냉장고가 아깝군. 냉장고 안에 들어있던 건 생수병 몇 개와 가지런히 쌓여져 있는 수십 개의 칼로리바뿐이었다. 칼로리메이트를 대충 먹어치우곤 생수통의 물을 병째로 집어들어 마신 나는 배가 불러오는 걸 느끼며 또다시 의문에 빠진다. 일단 어제의 기억을 더듬어 보자. 사실 더듬을 것도 없지만 언제나처럼 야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대충 씻고 침대에 누웠다. 자기 전에 친구와 영양가 없는 문자를 주고받았던 것까지 기억이 다 날 정도이니 어제의 기억은 틀림이 없으리라. 그러나 일어나 보니 나는 내 방의 침대가 아니라 본 적도 없는 집에 본 적도 없는 침대에서 깨어난 것이다. 밤사이 누가 날 데려다 놓은 건가? 우리 동네 근처엔 이렇게 높은 아파트가 없다. 창밖의 이상한 풍경도 우리 동네에선 찾아볼 수 없다. 동네 단위 이상의 거리를 이동하는데 아무리 자고 있었다 해도 내가 모를 리가 없다. 어쩌면 기절을 시켰거나 수면제를 썼을지도. 라고 생각하는 건 무리겠지. 아니, 애초에 동기가 없다. 그들이 사용할 수단이야 알 바 아니고 그들의 목적을 아는 게 중요했다. 돈을 노린 납치? 어떤 멍청이가 놀이터에서 혼자 노는 만만한 어린아이를 놔두고 집에서 얌전히 자는 고등학생을 노리는지는 몰라도 게다가 납치한 대상을 이런 고급스러운 아파트에 가두는 놈은 없다. 그러고 보니 난 갇힌 건가? 왜 나가려고 시도조차 안 하고선 갇혔다고 멋대로 단정 지은 거지? 당황스러운 상황에 부딪히니 머리도 매끄럽게 돌아가지 못하는 것 같다.
집이 넓었던 터라 현관문을 찾는데도 꽤 애를 먹었는데 역시나 라고 해야 할지 문은 잠겨 있었다. 뭐라 형용할 수 없는 기분에 무심코 베란다 쪽을 바라본다. 방에서와 마찬가지로 밀림 사이로 높이 솟은 회색 기둥이 세워져 있는 이상한 풍경이 눈에 들어온다. 그러고 보니 저 회색 기둥들 전봇대를 닮았네? 전봇대라. 확실히 전봇대를 닮았다. 전봇대치곤 비정상적으로 길고 전선 또한 연결되어 있지 않지만 회색의 기둥이란 점은 역시 전봇대를 생각나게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지금 나는 갇혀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그런 것 치곤 묘하게 긴장감이 없었는데 아마 내가 갇힌 곳이 이런 고급스러운 아파트이기 때문일 것이다. 달리 할 일도 없어서 소파에 누워 티비를 켠다. 티비에 대해선 잘 모르지만 벽걸이형에 슬림하면서 화면은 커다란 것이 비싼 것임에는 틀림없을 것이다. 리모컨을 이리저리 눌러대니 영화 채널이 눈에 띄었다. 영화 채널이니 당연히 영화를 상영 중이었고 딱히 볼 것이 없어 틀어놓긴 했지만 재미는 영 없었다. 눈을 떴을 땐 집안은 상당히 어두워져 있는 상태였다. 아마 영화를 보다가 깜빡 잠든 듯했다. 보통 영화를 보면 납치범이란 놈들은 납치된 사람이 깨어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등장하기 마련인데 날 납치한 놈들은 뭐하는 놈들인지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고 있다. 내가 납치당한 건지도 불확실하지만. 칼로리 메이트를 씹으며 집안을 구석구석 둘러보기 시작한다. 범인들의 지령이 담긴 쪽지나 녹음기를 발견하는 영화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들을 기대하면서 말이다. 하지만 이건 영화가 아니다. 내가 찾아본 범위 내에선 이 집엔 내가 기대하던 물건은 없었다. 대체 나보고 어쩌란 건지. 일단 시간도 늦었으니 내일 다시 생각해보기로 하자. 다음 날. 시계가 없어서 몇 시인진 정확히 모르지만 해가 높이 떠있는 걸로 봐선 상당히 늦잠을 잔 모양이다.
벌써 물려버린 칼로리메이트를 하나 입에 물곤 티비를 켠다. 티비 말곤 재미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이 집에 온 지 딱 하루가 지났다. 이쯤 되면 범인들이 나와서 돈이든 뭐든 요구해야 할 텐데 그런 것도 없고 인터넷에서 몇 번 해본 방탈출 플래시 게임이 생각났지만 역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몰래카메라가 아닐까도 생각해봤는데 몰래카메라는 보통 연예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닌가. 친구들이 준비했을지도 모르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된다. 이런 값비싼 아파트를 빌리는 비용부터 시작해서 무엇보다 나에게 몰래카메라를 시도할 이유가 없지 않은가. 하지만 지금은 그런 현실적인 이유를 대가며 하나하나 따질 상황이 아니었다. 내가 처한 상황부터가 비현실적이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시도해볼 가치는 있는 것이다. 몰래카메라라면 분명 어딘가의 카메라로 날 지켜보고 있겠지? 일단 말로 해볼까? 그리고 허공에 대고 소리쳤다. 이쯤 되면 그만할 때도 됐잖아. 몰래카메라인 거 다 아니까 빨리 나와서 나 좀 내보내줘. 아무도 없는 허공에 대고 외치는 게 좀 어색하긴 했지만 별로 중요한 문제는 아니었다. 나는 몰래카메라를 시도하였을 법한 친구들의 이름을 생각하곤 계속해서 허공에 대고 소리쳤다. 야, 네가 한 거 다 아니까 이제 그만하고 나 좀 꺼내달라고. 아직까지 대답이 없는 걸로 보아 역시 몰래카메라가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수단을 써보기로 했다. 나는 침대가 있는 방에 들어가서 아까 봐두었던 크레파스 세트를 가지고 나왔다. 누군진 몰라도 이게 몰래카메라라면 이 집은 몰래카메라를 위해 빌린 집일 것이다. 그런 집에 크레파스로 낙서를 하려고 하는데 안 나오고 배길 수 있을까? 유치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이다. 붉은색 크레파스를 집어 어딘가에 있을 카메라에 잘 보이도록 머리 위로 치켜들었다. 이제 경고는 주었다. 잠시 후 나는 붉은색 크레파스를 벽에다 마구 칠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아무 의미 없는 곡선이나 불규칙한 도형들을 그리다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간단한 그림이나 도형들을 그려나갔다. 곧 집안은 온통 붉은색 크레파스로 도배되었고 이내 나는 기운이 빠져 소파에 드러누웠다. 이래도 아무 반응이 없는 것을 보면 몰래카메라라고 생각한 건 내 착각인가? 지금까지 내가 한 짓이 바보 같아 웃음이 나왔다. 그리고 그것은 곧 울음으로 바뀌었다. 너무 무섭고 한편으론 억울해서 소리내어 엉엉 울었다. 대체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러는 것인지. 집에 너무 가고 싶다. 눈을 떠보니 소파 위였고 밖은 아직 밝았다. 잠깐 졸은 건지 아니면 하루를 꼬박 잔 건진 모르지만 별로 중요한 문제도 아니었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았다. 퉁퉁 부은 얼굴을 퉁퉁 부은 얼굴로 세안을 하기 위해 화장실로 향했다. 화장실 문을 통과할 때 왠지 문이 작아진 느낌이 들었는데 스치는 수많은 생각 중 하나로 치부하고 그대로 흘려버렸다. 간단한 세안을 마치고 부엌으로 가서 냉수를 들이키자 그제야 정신이 드는 듯하다. 물을 마시는 동안 아무렇게나 둔 내 시선이 향한 곳은 냉장고 옆 커다란 액자. 정확히는 액자틀 바로 옆이지만 사람은 가끔 일부러 기억하려고 한 것도 아닌데 기억에 남는 경우가 있다. 별로 인상 깊은 사건도 아니고 기억하려고 애쓴 것도 아닌데 그냥 기억에 남는 경우. 지금이 바로 그런 경우다. 분명 여기에 별 모양으로 낙서를 해놓았는데 수많은 낙서를 했지만 여기에다 별 모양 낙서를 한 것만은 또렷이 기억이 난다. 하지만 지금은 말끔히 사라져 있다. 내 착각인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액자를 드러내보았지만 액자 뒤편에도 낙서는 없었다.
뭔가 의심스러웠지만 별이 살아서 도망갈 리도 없고 내 착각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분명 난 저곳에 별 모양의 낙서를 한 적이 있다. 뭔가 이상해. 그 미심쩍은 부분은 얼마 지나지 않아 해소되었다. 바로 오늘 아침에 알게 된 일이다. 이곳에 온 후로 내 침대는 거실의 소파로 정해졌고 오늘 아침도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소파에서 일어난 나는 곧바로 화장실로 갔는데 평소보다 좁았다. 잠이 덜 깨서 그런 건가 했지만 역시 좁았다. 화장실 문도 좁고 화장실 내부도 좁다. 화장실 문이 줄어들었고 화장실의 내부도 줄어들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깨달았다. 벽이 수축되고 있다. 그 사실을 알고 난 후부터는 그야말로 순식간이었다. 처음부터 날 이런 목적으로 가둔 것인가? 왜 벽이 줄어들기 시작했는지 알 길은 없다. 다만 밤이면 밤마다 벽이 줄어들어감과 동시에 비좁아지는 공간에 끼어 가구들이 짓눌려 부서지는 소리를 들으며 공포에 떨어야 했다. 너무 무서우면 눈물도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건 정말이다. 벽이 줄어드는 것을 뻔히 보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하루하루를 두려움에 떨며 보냈다. 밤에는 티비의 볼륨을 크게 틀어놓고는 공포로 기절하기 전까진 잠들 수도 없었다. 벽은 쉬지 않고 나를 조여들어왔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줄어들 대로 줄어든 벽은 집안의 가구들을 무참히 뭉개버렸고 다른 방으로 갈 수 있는 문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다. 나는 가구들의 잔해에 둘러싸여 한평 남짓한 공간에 쭈그리고 앉아있었다. 자살도 생각해보았지만 겁이 많은 나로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은 불가능했다. 나의 목숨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영문도 모른 채 이런 곳에 끌려와 이렇게 죽어야 한다니 기가 찰 노릇이다.
이제 나에겐 어떠한 의지도 남아있지 않았다. 남은 것은 그냥 죽음을 기다리는 것뿐. 가구들의 잔해 사이로 창밖의 풍경이 눈에 들어왔다. 역시나 이상한 풍경. 처음 봤을 때 이후론 신경도 쓰지 않았던 바깥 풍경. 전봇대를 닮았다고 생각해버린 회색 기둥. 그렇게 전봇대를 바라보던 중 한 가지 기분 나쁜 상상이 머릿속에 떠오른다. 혹시 이 아파트가 줄어들면 저 전봇대들처럼 가늘어지는 게 아닐까? 어쩌면 저 전봇대들의 안에는